도전하는 게 아름다울 나이, 바로 청소년 아닐까요? 여기 나의 꿈을 선택하고 또 그걸 이루기 위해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아주 기특한 청소년들이 있습니다. 미래의 패션 디자이너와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꿈꾸는 그들이 패션쇼를 열었다고 하거든요. 그 현장 조중민 씨와 함께 가보시죠.
지난 27일 토요일 이른 시간부터 동탄 4단지 종합사회복지관이 북적였습니다. 오늘은 지난 6개월간 화성 패션왕이 되기 위해 패션 디자인과 메이크업을 배웠던 청소년들이 작품을 발표하는 날인데요. 학생들이 직접 만든 옷을 입고 또 학생들에게 메이크업을 받은 어르신 모델들이 패션쇼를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예요, 두 번째. 박가빈, 그 다음 세 번째. 황정아, 네, 강예진, 김태, 이선아, 한유림, 이선아.
아, 조금 긴장되죠. 처음 해보는 거라 좀 긴장돼요.
리허설도 하시고 그러셨어요?
네네네, 리허설 했어요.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 너무 행복했죠. 왜냐하면 결혼식 이후로 이렇게 레드카펫을 밟을 수 있다는 게 영광이고, 제 분수에 맞지 않게 또 패션, 이런 시니어 패션 모델을 한다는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뿌듯했어요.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축하 공연이 진행되는 동안 무대 뒤가 분주합니다. 직접 옷을 만든 학생들은 무대에 오르기 전까지 우리 어르신 모델들의 옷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데요.
한백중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박가빈이라고 합니다. 평소에 패션에 관심이 많고 옷 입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한번 만들어보고 싶고 나중에 저한테 소중한 사람들한테 그런 제 옷을 선물하고 싶어서 만들게 되었어요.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무척 어렵고 그래서 그만큼 느낀 점도 많았고 제가 배운 것도 많은 것 같아요. 뭐 느꼈어요? 평소에 옷에 관심이 많고 하다 보니까 옷을 많이 사고 하면서 아, 옷이 왜 그렇게 비쌀까, 그리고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싶은 옷들도 많이 있었는데 옷을 만드는 과정 같은 걸 보면서 아, 옷이 그만큼 비싼 만큼의 값어치를 한다고도 생각이 들었고 디자이너분들을 만나뵈러 간다거나 이런 꿈에 관련된 체험들도 많이 해가지고 저한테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패션쇼는 옷을 만든 학생, 메이크업을 한 학생, 어르신 모델 이렇게 3명이 한 조가 돼서 워킹을 하게 됩니다.
여기 꿈의 학교 화성 패션왕 패션쇼의 화려한 막을 시작하겠습니다.
패션쇼가 시작되고 무대에 오른 어르신 모델들. 당당하게 준비한 포즈를 취해보고요. 이 모델의 워킹이 끝나면 학생들이 작품을 설명하는데요.
보다시피 원피스를 만들었고요. 여기 뒤에 지퍼를 해놓음으로써 입기 쉽도록 만들었습니다. 가을이라서 일부러 긴팔과 무릎 아래로 오는 치마를 만들었고요. 여성미가 돋보이게 허리에 라인도 주고 그랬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원피스의 색깔과 비슷한 파란색 계열의 섀도우로 포인트를 줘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처녀귀신 코스프레를 해보았습니다.
청소년들과 어르신 모델이 함께한 패션쇼, 마지막 전체 워킹을 끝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패션쇼가 끝나고 생애 처음으로 화려한 메이크업을 받아봤다는 어머님들 직접 만나봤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 행복했어요. 새로운 경험을 한 것이 제게는 어떤 도전도 되고 이렇게 메이크업하고 또 새로운 아이들이 지은 옷도 입어보면서 행복하기도 했지만 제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뭔가 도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아이들한테서 배운 것 같아요.
학생들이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도와주라는 생각을 하고 아이들이 마음껏 펼쳐볼 수 있게 그냥 맡기면서도 저도 즐거웠고 학생들도 뿌듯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아이들이 어쨌든 일찍 자기의 꿈을 찾은 것 같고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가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저는 우리의 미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참 좋았어요.
그럼 어르신 모델들을 열심히 꾸며준 학생들, 오늘 패션쇼 어땠나요?
상계중학교 1학년 박소리입니다. SNS로만 통해서 메이크업 하는 걸 봤었는데 직접 제가 해보고 선생님께서 알려주시기도 하니까 실력도 늘고 저도 할머니에게 저번에 해드리면서 기뻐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좋았던 경험 같아요. 저는 뷰티 쪽 CEO 일을 하는 게 꿈입니다. 저의 기업을 만들어서 화장품이나 뭐 이런 걸 만들어서 팔고 싶어요. 여러 가지 분야를 뭐 헤어나 특수분장이나 메이크업이나 네일처럼 많은 분야를 배워서 저의 꿈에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한 우리 청소년들, 그리고 새로운 도전을 한 어르신 모델들, 모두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굿모닝화성 조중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도전은 우리 아이들뿐 아니라 모델로 이 패션쇼 무대에 처음 섰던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였네요. 나이 불문하고 모두가 함께해서 의미 있었던 시간, 화성 패션왕 시니어 패션쇼, 모두에게 큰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조중민 씨와 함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